그거 보이시죠? 요 기름 있는 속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아, 아, 감자를 주변에 싹 깔아놨어요. 아, 곱창 색깔이 아주 그냥 끝내준다. 감자 진짜 맛있겠다. 와.
감자도 맛있게 익었습니다. 이렇게 식빵 가지고 기름기를 이제 없애고요. 일단 위에다가, 예, 왜냐면 다른 걸 또 이제 할 거기 때문에, 예, 야채도 준비해야 되고요.
아, 위에다가. 아, 타니까.
다음은 고춧가루.
고춧가루를 얼마큼.
어, 이 정도 양에서는 스푼으로 따지면 한 두 숟갈 정도 잘라두는 거죠. 막창도 두께감이 있기 때문에
아, 막창. 아. 대창이 강남 같은 데가 비싸잖아요. 대창이.
다른 데 거하고는 좀 틀리네요, 확실히.
고기 빵빵하네요.
곱창도 질기지가 않은 느낌이 들고요. 가위 소리를 들어보시면 알 수가 있거든요.
소곱창을 음식점에서처럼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요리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 소곱창, 막창, 대창을 맛있게 먹기 위해서는 먼저 팬에 있는 불을 약불로 먼저 이제 켜놓으시고요. 예, 불판이 약간 달궈진 상태에서 개봉한 다음에 넣으셔야지 달라붙거나 하지가 않습니다. 먼저 개봉해 볼게요. 자, 보시면 삼백 그램짜리 소곱창, 지금 소스가 이제 같이 들어있고요. 참소스라고.
아, 참소스.
네, 이거, 예, 이거 부추무침이나 같이 버무려 드시면 상당히 맛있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역시 고기에는 참소스죠.
일단 해동한 상태에서는 물이 좀 이제 있기 때문에 이 물을 좀 따라내고 이 팬에다가 올리시는 게 순서가 먼저이고요. 자, 물을 먼저 버린 다음에 물이 이제 많이 없는 상태에서 팬 위에다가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나 우리 가족들끼리 가면은 십만 원어치 먹어도 사실 배불리 먹을 수가 없거든요. 소곱창이 워낙 비싸갖고.
자, 막창도 뜯어보겠습니다.
소막창은 진짜 쫄깃쫄깃하니 진짜 맛있죠. 막창도 좀 물이 생겼나요?
물이 약간은 생겨 있어요.
물을 좀 따라내고 해야겠네요.
네네, 그렇죠.
어차피 냉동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해동하면 물이 좀 나오는 게 사실 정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소곱창이 지글지글 끓기 시작하네요.
자, 소곱창이 맨 나중에 있기 때문에 소곱창을 먼저 이제, 예, 그렇죠.
아, 소곱창을 먼저.
달구는 거고요. 요 안에 보시면은 여기 물기가 이제 계속 여기 쪼그라들면서 물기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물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이게 지방 기름, 소기름이죠, 이게.
예. 예, 소기름하고, 소기름과 물이 같이 이제 지금 합쳐진 상태죠.
네네네.
예, 이럴 경우에는 일단 소곱창은 튀기듯이 요리를 해야 되는데 물이나 이 기름이 많아버리면은 끓이게 되기 때문에 여기 식빵 같은 걸로, 예, 식빵을 조금만 잘라가지고,
네. 아, 식빵이요? 네, 네. 보통은 키친타올이나 그런 걸로 닦잖아요.
그렇죠. 없, 없으면은 키친타올 닦아도 되고요.
네.
식빵이 가장 보기에도 좀 있어 보이고, 그리고 위생상, 예, 그렇죠.
아, 휴지보다는 아무래도
예, 예. 이렇게 식빵 가지고 기름기를 이제 없애고요.
기름을 식빵으로 짜내는 거죠.
네네.
식빵으로 기름을 빨아들인 다음에 식빵을 먹어도 되나요?
먹을 수는 있는데요. 몸에는 상당히 안 좋죠.
음, 소곱창은 원래 소기름에는 마늘을 많이 먹으면 괜찮다고 그러던데.
아, 그거는 식빵 양에 따라서 틀린데, 예, 많이, 이 식빵을 먹으면 솔직히 안 좋습니다.
어.
근데 나중에 맛은 있더라고요.
이렇게 자리를 비워두고 다음에는, 아, 대창을 넣으시나요?
예, 이제 대창을 처음부터 넣어도 되는데 물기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이 대창을 좀 이제 나중에 넣는 거죠.
어.
대창이 강남 같은 데가 비싸잖아요. 대창이.
들어가서 먹기에는 솔직히 부담이 상당히 많죠.
생각보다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술안주나 이렇게 해서 가족끼리 캠핑 오셔갖고 별미로 이렇게 그리들에 저희가 알려드린 순서대로 이렇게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상당히 양이 좀 푸짐한 것 같아요. 대창이 속이, 와,
예, 예, 원 자체가 두꺼워요, 대창은요. 말 그대로. 이게 또 튀겨지면서 쪼그라드니까 나중에는 기름은 다 빠지고요.
네.
이 껍질과 안에 이제 그것만 남는 거죠.
아유, 아주 냄새가 소곱창 아주 그냥 냄새가 끝내줍니다. 아주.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대창을, 대창은 맨 나중에 드시는 게 좋고요.
네, 나중에요, 대창은.
예, 어느 정도 구워진 소곱창은요, 일단 위에다가, 예, 왜냐면 다른 걸 또 이제 할 거기 때문에, 예, 야채도 준비해야 되고요.
아, 위에다가, 아, 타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막창을 잘라두는 거죠. 막창도 두께감이 있기 때문에
아, 막창. 아,
잘라줘야지 이게 쫀득쫀득하니 맛있게 구워질 수가 있죠.
막창은 다 삶아진 거잖아요, 원래.
예, 그렇죠. 삶아진 거죠. 이게 잘 익은 막창은 소리부터 틀려요. 가위로 자를 때 사각사각 소리가 나고요. 요거는 질기지 않다는 뜻이죠.
아, 예. 아, 그렇죠.
예, 이렇게 썰어지는 모습. 이거는 연육을 잘했다는 뜻이에요.
음. 아, 연유.
네네. 야채를 손질해 보도록 할게요.
야채는 감자 많이 쓰잖아요.
예, 감자하고 양파 썰어 보도록 할게요.
아, 귀엽게 생겼다.
예, 큼지막하게 썰어주는 게 좋고요. 이런 식으로. 두께는 요 정도로.
아, 곱창 익는 소리가 아주, 아주 환상적입니다, 아주.
자, 감자는 가생이에다가 야채는 많이 넣으시는 게 좋아요.
왜 식당 가면은 야채가 거의 절반 이상 차지하잖아요. 왜.
양파는 작으니까 요 정도로.
양파랑 감자를 주변에 싹 깔아놨어요. 아, 곱창 색깔이 아주 그냥 끝내줍니다. 아주. 진짜 냄새도, 아, 역시 소곱창 냄새는 진짜 진리예요, 진리.
그리고 요 감자를 요 기름 있는 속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아, 아, 적셔준 다음에
예, 요렇게 하면은 감자가 더 맛있게 익어지고요.
코팅되니까.
예, 요런 식으로.
야, 대창 기름 엄청 나오네요, 진짜.
예, 그래서 제가 대창을 마지막에 넣은 이유가 이거예요. 야채는 마지막에 넣어야 되니까요.
아, 캠핑 가실 때, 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비주얼이 진짜 뭐 엄청납니다.
자, 이제 부추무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곱창엔 또 부추무침이 빠지면 또 안 되죠.
예, 그리고 부추무침을 하는 이유가 이 같이 섞어서 먹기도 하지만 부추무침을 해서 마무리에 이 위에다가 딱 올려서 같이 먹는 맛이 또 일품이죠.
부추무침을 식당에서 할 때 어떤 식으로 하셨어요?
보통 부추는 깨끗하게 물에 씻어가지고 채반에다가 이제 받쳐놓고 물기를 빼고요. 그다음에 생강가루, 그리고 간장, 고춧가루, 설탕, 후추, 간마늘 이런 방식으로 했었는데 여기에는 참소스가 같이 동봉돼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걸로 무쳐보도록 할게요.
어? 아, 그렇, 예, 예, 예. 그래야 편하죠. 우리 올 적에 어떻게 이걸 다 준비를 하겠어요. 그죠?
네, 그렇죠. 자, 여기서 필요한 거는 고춧가루, 후추, 참소스만 있으면은 간단하게 해결할 수가 있죠.
후추랑 고춧가루는 항상 캠핑 다니시면 가지고 다니시니까 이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 세 가지만 있으면은 이걸 뜯어서 참소스를 넣고요. 다음은 고춧가루.
고춧가루는 얼마큼?
어, 이 정도 양에서는 스푼으로 따지면 한 두 숟갈 정도, 그 정도가 알맞고요.
어?
그리고 후추, 후추는 적당량입니다.
아, 적당량.
예, 요 정도.
이게 적당량에 사람들이 아주 그냥 혼란스러운 거예요.
혹시라도 간마늘이 있으시면은 넣어주면은 훨씬 더 좋고요.
마늘은 몸에도 좋고.
예. 그래서 부추를 무칠 적에는 세게 버무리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살살살 주무르듯이. 자, 이제 부추무침도 완성이 돼 있고요. 곱창하고 대창도 전부 다 이제 익어가는 상태입니다. 야채는 벌써 다 익었고요.
감자도 익었나요?
예, 감자도 익었죠. 찔러보면 바로 알 수가 있고요.
어, 감자 진짜 맛있겠다.
예.
와.
감자도 맛있게 익었습니다. 자, 이제 곱창을 잘라볼게요.
야, 고기 있나요?
예, 곱은 충분히 있어요.
어, 고기, 야, 고기 많이 들었네.
예, 다른, 예, 다른 곳에 시중에 나와 있는 다른 데 거하고는 좀 틀리네요, 확실히.
고기 빵빵하네요.
곱창도 질기지가 않은 느낌이 들고요. 가위 소리를 들어보시면 알 수가 있거든요.
소리가 아예 안 나는데?
예. 이 소리가 나면 질기지가 않은 거죠. 곱 보이시죠?
곱.
탱탱합니다. 대창도 속에서 굉장히 튼튼하게 익었습니다. 자, 곱창하고 대창하고 막창을 이 바깥으로 몰아주신 다음에 이 부추를 안쪽에다가 기름 약간 있는 곳에 넣어주시는 거죠. 예, 부추는 숨이 금방 죽기 때문에 많이 넣을수록 좋아요. 완성입니다.
아, 다 된 거예요, 이제?
네, 그렇죠.
아, 아주 먹음직스럽고 아주 푸짐합니다. 아, 캠핑 오실 때 삼겹살하고 가지고 오셔갖고 이거 순서대로 이렇게 해 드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동봉되어 있는 참소스를 이 종이컵에다가 자, 참소스를 찢어서 맛있게 먹는 방법은 부추, 곱창하고 요거를 요렇게 해서 참소스에 그냥 찍어서 드시면 됩니다.
아,
음, 맛있어요.
음식점 맛이 좀 나나요?
예, 질기지도 않고 굉장히 맛있습니다.
앞으로도 캠핑 가실 때는 식구들과 간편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강추 드립니다. 감사합니다.